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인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리플이 미국 내에서 사업을 확장 중이다. 그러면서 추가로 인수합병을 진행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플이 사업을 확장 중인데 여기서 지금 현재 에이아이가 리플의 엄청난 성장 가능성을 얘기하면서 지금은 현재 매수를 해야 될 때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제가 오늘 그거 영상에서 한번 짚어드릴 거고요. 자, 지금 현재 리플 차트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차트 분석 한번 같이 해볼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리플 이외에 이슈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종목 분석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상담까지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삼 번, 사 번 진행하는 동안 수익 나는 종목도 많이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같이 시청하시면서 오늘도 수익 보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어떤 종목 수익 봤어요? 댓글에다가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릴 맛이 나거든요. 자, 그렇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요. 그럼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코인 시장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도록 힘 한 번씩 주십시오. 코인 떡상 다 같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혹은 서인아 화이팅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참 많이 행복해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 여러분들 리플 이외에 궁금한 종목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종목 상담 도와드릴 거니까 이렇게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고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리플랩스 대표가 미국 사업 확장 중이고 아이피오는 아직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히든로드를 인수합병을 하면서 금융거래를 조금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지금 사업 확장을 했죠. 자, 근데 이제 추가적으로 더 다른 곳도 인수합병을 하면서 미국 내에서 점차적으로 입지를 계속해서 늘려가겠다, 요런 의지를 보여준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보면 아이피오는 아직이다 라고 하는 걸 보면은 나는 아직 상장은 안 할 거다 라는 얘기거든요. 자, 이 얘기는 아직은 뭐 리플랩스가 나스닥에 상장을 하지 않더라도 지금 아직 해야 될 것도 너무나도 많고 안 해도 지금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또 이렇게 약간 속된 말로 빨 떨어지면 그때 또 상장하면 되는 거거든요. <laughs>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미국 내에서 사업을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리플 같은 경우에는요, 결국에는 우리가 조금 미래로 바라봤을 때는 가장 계속 크게 봐야 되는 호재는 어떤 게 있을까라고 하면 지금도 계속 착착 진행되고 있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자, 미 연준에서 이제 미국 은행들이 암호화폐 관련돼서 규제를 씌워놨던 거를 철회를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은행에서 이제 코인을 보유할 수 있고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현재 가장 뭐 이렇게 송금이라든지 결제라든지 시스템이 잘 돼 있고 수수료가 저렴하고 한 건 뭐다? 바로 리플 엑스알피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코인만 보더라도 엄청나게 상장할 수 있고 상승할 수 있고 요런 가능성이 다분한 종목이다. 근데 요렇게 미국에서 도입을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전 세계 일 위 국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퍼져나갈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 여러분들 이번에 트럼프가 관세 전쟁했죠. 근데 이거 다른 나라들 어떻게 대응했어요? 깨갱했단 말이야. 어쩔 수 없어요. 여기 개길 수가 없어. 지금 중국 같은 경우에는 막 서로 기싸움하고 있지만 어, 나머지 국가들은 전부 다 깨갱하고 알겠다고 하고 미국이 원하는 대로 다 들어줬단 말이야. 이게 뭣가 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미국에서 시작되면 전 세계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데 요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번에 에이아이가 미래의 리플 가격을 또 예측을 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 달러대 엑스알피가 열 배 이상 폭등 가능성이 있다. 에이아이 모델이 일제히 지금 현재는 매수 신호가 나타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서는 조건이 하나 붙어요. 나중에 지금 현재 이 달러인 엑스알피가 열 배 이상, 이십 달러 이상으로 올라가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하다? 전 세계적인 제도권 채택과 시장 성장이 전제되어 있을 경우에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착착착착 진행되고 있죠. 지금 현재 미국 내에서 모든 은행들에서 리플을 보유하고 사용할 수 있게끔 제도가 바뀌어가고 있고, 그리고 나서 요게 그 다음에는 실제로 보유를 하고 사용을 하고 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제 미국에서 시작해서 전 세계로 펼쳐나간다라는 거예요. 전 세계로 펼쳐나가서 이제 전 세계에서 리플을 보유하고 있고 사용하게 되고 하면은 미친 듯이 올라가서 저는 사실 이십 달러도 적다라고 봐요. 그때 되면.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시점에서 봤을 때 리플은 어마무시한 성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우리가 리플을 지금부터 쭉 잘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자, 지금 일단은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뭐 어쨌든 그거는 우리가 나중 얘기고 현재 단기적인 차트를 또 봐야 되지 않겠느냐. 맞는 얘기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계속 또 지지부진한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볼린저 밴드 상단 채널에서 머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리플이 나쁜 모습은 아니에요. 그리고 원래 주말 차트는 조금 또 지지부진한 맛이 있거든요. 왜 그렇다? 미장도 닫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다들 이제 쉬기 때문에 새로운 소식이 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 주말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계속 조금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비트코인 차트 같은 경우에도 동일하게, 자, 지금 여기서 멈춰가지고 살짝의 조정이 나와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 깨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리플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은 리플은 어디를 딱 지켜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나 보시면 삼천백삼십 원 말씀드렸는데 오늘 삼천백이십구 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잘 버텨주고 있는 리플입니다. 자, 그래서 뭐 다음 주에도 움직임 크게 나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다음 주에는 오히려 조금 지지 받치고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조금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내일 같은 경우에는 삼천백구십 원 이상 올려놓고 마감을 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저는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리플은 단기적으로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이슈라든지 새로운 소식들이 나왔을 때 이 시장이 변화할 때 또 리플 한번 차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쨌든 리플에 조금 장기적으로 미래를 바라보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거 우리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런 리플 가지고 매일매일 수익을 보기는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또 단기적으로 항상 매일매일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영상에서 우리 여러분들도 이슈 종목 같이 봐드리고 있죠. 오늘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피셜 트럼프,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왜 오르고 있어요? 트럼프가 이 오피셜 트럼프를 가장 많이 보유한 사람들을 데리고서는 저녁 먹겠다, 디너 파티 하겠다라고 하는데, 자, 여러분들이 얼만큼 사더라도 여기 들어가긴 힘듭니다. 그러니까 오피셜 트럼프는 저는 조금 안 건드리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뭐 돈 벌면 장땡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마음에 안 듭니다. 사실 요거 해외에서 이미 설거지 할 대로 하고서는 상장시켜서 갑자기 들어온 거라서, 음. 근데 제가 이때 또 <laughs> 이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차트는 오를 건데, 아, 차트는 보니까 딱 오를 건데 짜증이 난다. 나는 이 종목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혹시라도 들어가실 분들은 조금 작은 비중으로 들어가셔라 라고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올라 버렸어요. 또 어떡해? 근데 어쨌든 이거는 또 저녁 먹고 디너 파티 하고 나서 그 다음엔 또 사그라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섣불리 접근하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스트. 저스트도 오늘 좀 많이 올랐는데요. 음, 어, 지금 차트 괜찮고요. 지금 또 오랫동안 매집을 좀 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음, 내일 만약에 육십, 육십이 점 이 원대 여기 이상 만약에 올려놓고 마감한다. 이 상승세 유지하면서 말려, 올려놓는다. 그렇게 되면 저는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주봉 잠깐 볼까요? 음. 근데 거의 뭐 주봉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거의 찍었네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뭐 바로 진입하시기보다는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파이는 진입하시면 안 되고, 솔레이어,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자, 오늘 또 삼천육백 원, 칠백 원 다시 올라온다. 여기서 일부 매도하고 조금 더 기다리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들고 계신 분들. 제가 봤을 때는 여전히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솔레이어. 솔레이어는 제가 미쳤다, 제가 이렇게 <laughs> 말씀드렸었죠. 요때 우리 천사백 원대부터 잡았었는데 어우 까마득해요. 지금까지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요거는 제가 또 매도가 보일 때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은 또 상승 유지입니다. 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 쭉 올랐다가 지금 빠지고 있는데 이게 완전히 다 빠질 차트가 아니거든요. 지금 보게 되면. 그래서 일단 삼십 점 오 원에서 반등을 잡아줄지 말지 여기서 한번 지-, 지켜볼 것 같고, 어, 지금 하락 나오는 거는 완전히 물량이 다 빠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지켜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오늘 다시 올랐었는데, 음, 어제 거래량이 좀 나오면서 하락을 해서, 근데 여기서 또 반등 받쳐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내일 아침에도, 내일도 조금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조금 더 올려놓으면 좋긴 하겠네요. 안정, 안정적으로 육만 오백 원 정도? 그 정도 올려놓으면 추가적으로 상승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이 같은 경우에는 네, 얘는 더 갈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오천사십 원 위로만 마감해주면 저는 추가적으로 조금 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오천사백이십 원을 뚫어주면 그때는 조금 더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요 매물대를 못 뚫어내고 있는데 천육백구십이 원 여기를 못 뚫어내고 오늘도 구십일 원대까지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여기를 좀 뚫어내면은 확실하게 조금 더 갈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 단가를 잘 뚫어내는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도 이슈 종목 보시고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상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수익 내실 수가 있겠지만 정확한 매수 매도 단가와 언제 팔고 언제 나와야 되나, 그리고 어떤 종목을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나, 제가 또 이렇게 이슈 종목이거나 구독자 종목 상담 아니면 영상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들은 어, 어디 들어가서 어떻게 나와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또 수익을 봤어요. 자, 넴하고도 이렇게 수익을 봤어요. 넴 보시게 되면은 제가 요때 넴 이십오 원 이하 진입해주세요 말씀드렸고, 요때 저가가 이십사 점 오구 원까지 내려갔었기 때문에 매수가는 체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삼십일 점 사오 원 말씀드렸는데, 자, 오늘만 해도 삼십사 원대까지 올라갔었던 넴이기 때문에 매수 매도가 전부 다 체결돼서 넴으로 이십오 퍼센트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버추얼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매수가는 천이백팔십 원 말씀드렸고, 자, 보시면 저가 천육십이 원까지 내려가면서 매수가 체결됐고요. 최종 매도가는 이십팔 퍼센트 구간 천육백사십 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오늘도 천육백구십일 원까지 올라갔다 왔기 때문에 요 두 가지 다 체결이 됐고요. 그래서 요 두 가지 종목만 합치더라도 하루 만에 얼마만큼? 오십삼 퍼센트의 수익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지금 영상만 보셔도 아시잖아요. 서인아가 얼마나 타점 잘 잡는지. 뭐 작두 탔다 소리 듣고 막 하는데 작두 여신 이런 얘기 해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너무 웃기더라고요. 어쨌든 자, 그래서 이렇게 작두탄 타점을 가지고 있는 서인아와 함께 하시면서 제대로 한번 돈 벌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실 겁니다. 밑에 내려보시게 되면 제가 설명에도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자, 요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요런 창이 떠요. 자, 여기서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 체크박스 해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를 봐주시면 공일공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빼기 빼기 들어가 있죠. 자, 요런 식으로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를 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부자가 되는 데는 어떠한 조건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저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결단력, 실행력, 그리고 타이밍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직 코인 시장에 불장이 오지 않은 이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서인아를 만난 건 참 큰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서 지금 이 불장이 왔을 때, 불장이 지나갔을 때 어떤 전문가와 어떻게 투자를 하느냐가 이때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를 좌지우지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불장 지나고 나서 계좌 열어봤을 때 정말 뭔가 남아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내 재산이 많이 불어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잘 준비해서 계좌 제대로 불리려면 서인아와 제대로 함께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왜 서인아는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준다라고 하는가? 여러분, 세상에 조건 없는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부모 자식 간도 아니고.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저한테 꼭 해주셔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지금 시청하고 계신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꼭꼭 달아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또 유명한 코인 유튜버가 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주변에 또 널리 알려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꼭 달아주시면 여러분들 저도 유명해지고 우리 여러분들은 수익 얻어가시고 서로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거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이번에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구-, 기다리셨던 종목 상담의 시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제가 스물세 시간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이에요. 댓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코인떡상 서인아 화이팅! 마스크 네트워크 밀크 좀 봐주세요. 마스크 네트워크는 하... 저는 개인적으로 안 건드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차트 같은 경우에는 뭐 볼린저 밴드를 맞고 나서 잠깐 내려와서 주춤해 있지만 상단 채널에 위치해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더라도 천육백육십 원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 잡고 올라갈 차트기는 해요. 맞긴 한데 요때 엄청나게 내려왔었죠. 이때 무슨 일 있었냐면 무슨 뭐, 어, 오백억 정도의 매도벽이 갑자기 세워지면서 주르륵 내려온 거거든요. 이게 뭐 어디 돈 세탁하는 데 쓰였다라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이게 개인적으로 조금 신뢰를 잃어버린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나중에 다시 또 올릴 때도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스크 네트워크 안타깝지만 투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차트는 또 괜찮아. 그래서 좀 그래요. 자, 밀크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은 이때 들어 올렸을 때 들어왔던 자금에서 내려갈 때 다 빠졌어요. 어, 그래서 다시 상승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이백오십, 이백오십이 원, 여기 지금 딱 이 단가죠? 요 단가 안 깨지면은 저는 충분히 추가적으로 상승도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는데, 그러기엔 지금 거래대금이 조금 너무 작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는 종목 같습니다. 스팀이랑 엘프는 어떨까요? 어, 스팀 좋아요. 스팀 좋고요. 오늘 또 추가적으로 상승 시작했기 때문에 내일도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볼린저 밴드 상단을 완전히 뚫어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백삼십칠 원 라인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여기 잘 뚫어주고, 어, 조금 더 확장적으로 이백사십 원대 뚫어주기 시작하면은 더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스팀 지금 조금 긍정적인 차트로 봅니다. 엘프도 마찬가지예요. 엘프 보시게 되면 지금 또 이렇게 저점 잘 높여가면서 만들어가고 있죠. 오늘 또 볼린저 밴드 상단 완전히 뚫어냈기 때문에 내일 또 좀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하지 않을까. 거래대금도 어느 정도 조금 받쳐주고 있고요. 음.
그리고 삼백팔십 원대 넘겨주기 시작하면은 좀 빡세게 올라갈 수 있겠네요. 엘프. 기대해보겠습니다. 두 종목 다. 코인떡상 서인화이팅 감사드립니다. 네오, 세타퓨엘, 아캄. 네오는 그냥 지금 요렇게 계속 저점 조금씩 높여가면서 만들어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요 상태로 쭉쭉쭉 올라와가지고 한 만 이천 원대까지는 올라와야 그때 상방으로 갈지 하방으로 갈지 방향을 조금 더 정할 것 같다. 그러니까 천천히 올라갈 것 같아요. 요렇게. 근데 지금 좀 거래량이 들어온 게 있기 때문에 차트 굉장히 긍정적이거든요. 지금 또. 그래서 일단은 만 이천 원대까지는 좀 스무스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세타퓨엘은 차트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데요. 지금 일단은 장기 이평선까지 한번 내려갔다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고, 음, 그리고 지금 얘도 거래대금이 너무 적어요. 차트로는 나쁘지 않은데 추가적으로 내려올 수 있어요. 오십삼 원, 오십삼 점 일 원 요 정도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 잡아서 갈 수도 있지만 지금은 거래대금이 좀 작다. 아캄도 지금 거래대금 너무 작죠. 어, 근데 지금, 지금 많이 이 상태에서 많이 움직였네요. 조금 찜찜하긴 하네요. 아캄. 지금 좀 장난치려는 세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캄 가지고. 음, 그리고 정확하게 여기를 맞고 떨어졌는데 구백이십팔 원 근방을 딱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 뚫어내고 최종적으로는 구백사십육 원 여기까지 올라와 줘야 되고요. 여기 뚫어내기 시작하면은 아캄도 미친듯이 한번 쏠 것 같은데요. 아더 백팔십구 원인데 어떤가요? 아, 아더가 지금 또 떨어지고 있는데, 음, 일단은 여기까지는 내려올 것 같아요. 백오십사 원대까지는 내려올 것 같고 조금 더 내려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백오십 원. 근데 백오십 원이 깨지면 백사십 원대까지 내려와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들어올릴까에 대해서는 일단은 아직 거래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는데 이때처럼 툭툭툭 내렸다가 완전히 내렸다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솔레이어 정리했어요. 사십일 퍼센트 감사합니다. 다음은 개작두에서 춤 한번 춰주세요. <laughs> 제가 진짜로 뭘 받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위에서 춤을 출 수는 없지만 <laughs> 작두 탄 것처럼 타점은 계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수익 축하드려요. 아, 수익 보신 분들은 확대해드려야지. 아이스 입슴님 축하드립니다. 뒷북 이백오십 원 회복될까요? 근데 뭐 지금은 회복했네요. 어, 뒷북 세다. 얘는 시장 좋을 때 상장해가지고 너무 좋은데요? 음, 지금 막 흘러내릴 것 같지 않아요? 뒷북은. 좋습니다. 베라체인 평단이 조금 높네요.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베라체인은 여기서 당분간 횡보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거래대금 조금 들어올 때 방향성을 정할 것 같은데 거래대금 좀 들어오면은 상승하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차트로 봤을 때는. 근데 당분간은 횡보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낮춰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평단을. 아더 아까 봐드렸고요. 월드코인 얼마까지 갈까요? 월드코인 지금 상승 잘 받아주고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으로 잘 갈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천백십오 원대 여기를 넘겨주게 되면은 그럼 이천팔백 원대까지도 가요. 음. 그래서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잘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위로 완전히 나와 있기 때문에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긴 합니다. 그래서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셔야 되고, 월드코인은 밑에서 잡아두는 게 좋았을 종목인데 놓치셨다면 음, 제가 봤을 때는 천육백 원 위로는 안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애니메코인 삼십육 원. 애니메코인은 조금 지금 일단은 거래대금도 좀 너무 안 들어오고 있고요. 이 친구도 지금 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한 이십오 원대까지 내려가서 찍고 다시 올라올 것 같아요.
근데 혹시 거길 뚫어내고 내려가면은 조금 더 많이 갈 수 있어요. 이십일 원대까지도. 근데 지금 봤을 때는 평단까지 가려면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코인떡상 화이팅! 쉽게 쉽게 차트 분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보고 매수하면 타임을 놓쳐서 물려있어요. 텔레방 초대 부탁드려요 하시는데 제가 열심히 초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요거 초대가 좀 늦네 하고서는 계속 신청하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뒤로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신청해주시고 조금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오르카 다시 상승 흐름 나올까요? 오르카. 오르카도 음... 지금 일단 사천, 사천이백십오 원만 안 깨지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는 여기 안 깨지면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거 일봉 마감했을 때 종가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종가 마감 기준으로 여기 안 깨지면 저는 충분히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스토리지 앱토스. 스토리지. 스토리지는 지금 얘도 거래대금이 너무 안 나, 안 나오고 너무 하락을 해가지고 어, 엄청 바닥권이네요. 일단 지금 사백오십 원대에서 못 받쳐주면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스토리지 뭐 차트상으로는 그렇게 나쁜 차트는 아닌데 지금 거래대금도 너무 떨어져 있고 하락 중이어서 지금은 안 건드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앱토스? 앱토스도 지금 거래대금 너무 떨어졌죠. 음, 가격이 좀 상승을 하긴 했는데 음, 지금 칠천팔백 원대까지는 또 조정이 보이고요. 만약에 상승한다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한 팔천사백 원대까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도 코인떡상 서인아 화이팅 감사드리고요. 오닉스.
오닉스 코인 삼십 원대라고 하셨나요? 어, 지금 근데 또 조금 내려오는 차트이긴 한데 조금 더 내려왔다 갈 것 같아요. 이십육 원 정도 내려왔다가 거기서 한번 갈피를 잡을 것 같은데, 뭐 생각보다 지금 거래량은 좀 들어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음, 제가 봤을 때 크게 봐도 한 삼십칠 원대 정도까지 올라가면 거기서 조금 수익권으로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추가적으로 더 갈 것 같긴 하거든요. 이게 한번 제대로 쏘게 되면은 전고점 그냥 넘고 올라갈 것 같긴 한데요. 일단은 삼십칠 원대 수익, 음, 수익 나오면 거기서 한번 일 차적으로 매도를 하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여기까지 종목 상담 전부 다 마무리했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꼭꼭 잊지 마시고 주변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고, 그러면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그러면 안녕.